안녕하세요, 무루주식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가 한국의 GPU 26만 개를 공급하기로 한 소식, 그리고 우리 주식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정리해보았습니다. GPU, 쉽게 말하면 인공지능의 두뇌 칩이에요. 무려 26만 개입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AI 칩의 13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 삼성전자와 네이버 같은 한국 기업들에 직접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확인해 보시죠. 저도 어제 이 기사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제 계좌에 AI 관련 ETF가 있는데요. 엔비디아 뉴스가 나올 때마다 등락이 심해요. 여러분도 비슷하시죠? 이게 우리나라 주식에 왜 영향을 주는 거야 싶지만 실제로 큰 파급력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번 GPU 공급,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AI 동맹이라는 표현이 붙었거든요. 그럼 왜 지금 이런 발표가 나왔을까요? 엔비디아는 지금 전 세계에서 AI 칩을 가장 많이 파는 회사입니다. 미국은 안보 문제로 중국엔 칩을 제한하고 있죠. 그런데 한국엔 정반대로 문을 열었습니다. 삼성전자, SK, 현대차, 네이버가 모두 협력 대상이에요. 즉 한국이 아시아의 AI 허브가 되겠다는 전략입니다. 실제 공급되는 GPU는 블랙웰이라는 최신 칩인데 한 개 가격이 약 5만 달러, 우리 돈으로 7천만 원이 넘어요. 26만 개면 총 18조 원 규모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럼 우리 돈, 우리 주식에는 어떤 의미일까요? 요즘 제 주변에서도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최근 반도체 업황이 주춤하니 다들 고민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번 AI 동맹 소식은 삼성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이 엔비디아의 GPU를 단순히 사는 게 아니라 같이 만드는 쪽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GPU가 아무리 좋아도 메모리 없이는 못 돌거든요. 엔비디아 칩이 많아질수록 하이닉스 HBM 메모리 수요는 폭발합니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하이닉스 주가가 최근 한 달 사이 5% 이상 움직였습니다. 그럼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기업은 어떨까요? 직장 다니면서 주식 보기 힘든 분들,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AI 모델을 돌리려면 GPU가 필수인데 지금까지는 다 해외 데이터 센터에 의존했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 칩이 한국에 들어오면 네이버 클라우드나 카카오의 AI 서비스 속도도 빨라집니다. 즉, 국내 기업들이 미국 기업들과 경쟁할 기반이 생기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기술 뉴스가 아니라 국내 주식 체력이 커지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그럼 엔비디아 관련 ETF를 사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하면 지금은 방향성을 보는 시점이지 매수 시점은 아닙니다. GPU 공급이 실제로 이뤄지는 건 내년 하반기 이후라 단기 반등보단 중장기 성장 흐름으로 보는 게 맞아요. 저도 만약 100만원을 투자한다면 70만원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30만원은 AI ETF로 나누겠습니다. AI ETF는 SCHD, JEPI처럼 월배당은 아니지만 성장 중심이에요. 한 가지 더 짚을 점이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GPU가 들어오면 전력 소비가 엄청나요. 그래서 한전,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전력 인프라 기업들도 수혜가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AI 데이터 센터 한 곳이 들어서면 작은 도시 전력만큼 씁니다. 즉 GPU 26만 개가 도는 순간 관련 전력주도 함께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투자 방향을 잡아야 할까요? 공격적인 투자 성향이라면 SK하이닉스나 AI 반도체 ETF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안정적인 성향이라면 삼성전자나 네이버를 천천히 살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라면 3개월은 지켜보면서 실제 GPU 도입 일정과 정부 지원 규모를 확인하겠습니다. 단기 변동이 클 수 있으니까요. 투자 판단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은 엔비디아와 한국의 AI 동맹 소식을 정리해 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AI 도입으로 인해 주가의 변동이 큰 시기인 만큼 여러분의 자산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